얘네들보다. Chance person은 우연히 만난 사람입니다. 우연히 만난 사람과 또는 혹은 낯선 자와 혹은 우연히 만난 사람과 함께라기보다는 친구와 좋은 사람과 함께 날들을 보내는 것이 더 나아요. 그지? 왜 비교급을 썼어? 여기가 있으니까. 그지? 자, 따라서 blank 합니다. 그럼 blank 안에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 그러니까 뭐 이제 친구 하나 없이 이 세상을 가져갈래? 그러면 안 가져간다는 얘기야. 그지? 그러니까 친구를 부여해 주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인 거야. 즉 친구의 중요성, 우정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글입니다. 그게 이 글의 토픽이 되겠지. 근데 문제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게 문제인 거지. 그치? 그러니까 한 사람한테 집, 부, 차 이런 거 다 줄 테니까 줬는데 친구를 안 줬어. 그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거예요. 그게 참 strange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blank는 남들과 친구와 함께 살아야 진정한 행복이 있는 거야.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겠죠. 그치? 자, 그러면 21번 문제 봅시다. 자, 21번 A번. 모든 사람들이 적과 함께 살아? 이런 말은 언급도 되지 않았어요. 그치? 그리고 이런 거 나오면 일반화의 오류라 그랬잖아. Too generic합니다. 일반화의 오류예요. 자, B번. 친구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죠. 그러니까 행복한 사람도 친구가 필요하다. 2번이죠. 그치? 3번 봐봐. In need, 곤경에 처한입니다. 궁핍한. 가난한, 궁핍한 또는 곤경에 처한이라는 뜻이죠. 자, 그러니까 곤경에 처하고 가난한, 궁핍한 그런 사람만 친구가 필요해? 아닌 사람도 친구가 필요하다는 거죠. Prospering, 저기 잘 나가는 사람도 친구가 필요하다. 그치? 잘 나가건 역경석에 있건 둘 다 필요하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또 이런 거 안 되잖아. 그치? Any, too generic이죠. 아, 저기, specific이죠. Only, 뭐 이런 것들. 자, 델타. 이렇게 해서 스스로 자급자족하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친구가 필요하죠. No가 없어야겠죠. Incorrect입니다.